드론 띄우고 순찰까지. 여기가 맞나 봐.
그래, 여기 어딘가에 헬멘을 가둬. 근데 저거 보여, v? 아무래도 지원 부대를 부른 것 같은데?
가보면 알겠지.
조져버려! 처리했어!
노마드 차야.
그래, 딱 보면 알지. 클랜의 차야.
적을 발견했다. 머리 숙여. 항복해.
아.
들어왔어.
헬맨, 여기 어디?
쏘지마, 무기 없어.
여기서 뭐 하고 있는 거지?
내가 이 주유소 사장 마티거든. 그 기업 새끼들이 여길 자기 집인 것처럼 뒤집어 놨다고. 전부 가져가고 날 여기 가둬놨어.
문제 그 자체가 연기가 향한
이들 기업의 총수익을 모두 합하면 거의 96달러에 이름 기회 도시라는 이 끔찍한 법안.
누가 진정하고 얘기 좀 하자.
보냈지? 누가 보낸 거지? 요리노부가 날 다시 잡아오라고 보냈나? 아니면
독 안에 든 쥐새끼가 됐네. 동아줄 같은 것도 없고. 저 입 좀 막아봐.
마음에 안 드나 봐.
너도 마음에 안 드는 것 같은데. 너랑 아라사카 중에 어디 붙어야 되나 존나 고민하고 있을걸?
딱히 악감정은 없어.
헬맨을 찾으면 타케무라한테 알려주기로 했던 것 같은데.
알아, 이따가 연락할 거야.
헬맨을 잡았으니 엄청난 폐해를 손에 쥔 거야. 뭐라도 딸 수 있게 잘해봐.
타케무라가 살려준 건 잊었어?
그거야 지 살겠다고 그랬던 거잖아. 이건 사업이야. 그놈은 네 친구가 아니라고.
타케무라, 헬맨을 잡았어.
살아있나? 말은 좀 해.
물론 살아있지. 아직 입을 열진 않았어. 선셋 모텔로 데려갈 거야.
그쪽으로 곧 가지. 도착할 때까지 붙잡아둬.
그래, 이따 보자.
조용히 얘기할 수 있는 곳으로 데려가야지.
그래.
새 친구들이 온 것 같은데.
이놈이야?
그래.
그럼 끌고 나와. 바이크에 태워야지.
얌전히 있으라고.
다들 몰려왔네. 아무래도 미치가 알데칼도랑 연락이 됐나 봐.
<clears throat> 오는 길에는 아무도 없었어. 발각되진 않은 것 같아. 그래도 여기서 죽치고 있을 시간은 없어.
그놈은 이제 어쩔 거야?
몇 가지 중요한 걸 알아내야 돼.
그놈이 그 중요한 걸 알면 좋겠네. 사울.
여긴 다 정리했어. 상황 종료야.
네 덕분에 미치가 살았다고 들었지.
V랑 팬엠 덕이라니까 같이 날 구해줬어.
저 인간이 그만큼 중요했나?
사울, 나도 말리려고 했는데 상황이...
혹시 도와줄 일 없을까?
됐어, 이제 충분해.
난 말리려 했다고. 그래, 가버려. 일이 어떻게 되든. 항상 이런 식이잖아. 안 그래?
어이, 사울. 이건 팬엠 잘못이 아니야.
말 조심해. 아직 넌 우리 친구가 아니야. 그리고 아무도 누구 탓이라고 한 적 없어.
그러셔.
팬엠은 날 도운 것뿐이야. 전부 내 탓이라고. 나 때문에 AV가 떨어진 거고 내가 아니었다면 스콜피온 패거리가 AV를 쫓아가지도 않았을 거야. 진짜로.
알데칼도라면 언제나 자기 자신과 친구들을 지킬 의무가 있어. 상황이 아무리 나빠도 지켜야 하는 게 있는 거야. 자신이 아직 알데칼도인지 아닌지 팬엠도 확실히 해야 할 거야.
염병!
만나서 반갑긴 한데 여기는 왜 온 거야?
사울이 클랜을 데리고 왔어. 시체를 수습하고 무슨 일이 일어났는지 얘기했지. 얘기를 다 듣더니 너희를 따라가라고 하더라. 아마 네가 걱정돼서 그랬겠지. 팬엠도 그렇고.
사울이?
너랑 사울이랑 맨날 싸우긴 해도 우린 패밀리잖아. 사울은 패밀리를 위해서 물불 안 가리고.
난 이제 내가 패밀리인지도 잘 모르겠는데.
당연히 패밀리지. 그만 돌아와. 알았어.
미안. 못 볼 꼴을 보여줬네. 가끔 일이 잘 안 풀리면 욱할 때가 있어서. 뭐, 그래도 어떻게든 버텨내야지. 너도 몸 조심하라고. 알았지?
이제 작별이네. 다음에 또 봐.
온다. 시간이 없어.
가자!
다음에 봐. 스콜피온의 바이크는 잘 챙겨줘. 이제 네 거니까.
일어나.
뭐야, 여긴 대체 어디지?
네 발명품 얘기 좀 하자. 아라사카에서 만든 바이오칩 말이야.
좋아, 그 전에 한 가지는 짚고 넘어가야겠어. 아라사카 요리노부가 보내서 온 건 아니지?
그래.
그렇다면 나한테 제안할 게 있단 소리군. 그쪽 보스가 캉타오보다 돈을 더 준다면 얘기를 들어보지.
보스 같은 건 없어. 문제가 있는데 도움이 필요해서.
그게 바이오칩이랑 대체 무슨 상관인데?
네 작품 때문에 죽게 생겼거든. 광고랑은 정반대인 것 같은데.
뭔가 불만이 있으면 자세히 말을 해야 알지.
내 머릿속에 조니 실버핸드의 구성체가 있어. 그게 영 마음에 안 들어.
실버핸드? 구성체? 말도 안 돼. 바이오 칩이 왜 너한테 있지?
바이오 칩을 내 시스템에서 제거해줘야겠어.
그렇게 간단한 게 아니야.
네가 만든 거잖아. 그런데 어려울 게 뭐 있어?
네 말이 사실이라고 한다면 그 바이오 칩은 아마 새로 만든 임상시험용일 거야.
프로토타입이랑은 뭐가 어떻게 다른 건데? 기억 흔적이 다른 거야? 아니면 공격성?
의식?
실버핸드의 기억 흔적이 아니라 바이오 칩이 특별해. 이전 버전의 칩은 그저 기존에 저장된 기억 흔적과 소통을 하기 위한 용도였어.
그런데도 존나게 귀하고 더럽게 비쌌던 거지.
그런데 이건 더 귀해. 새로운 신체의 기억 흔적을 설치하고 활성화하지. 내가 아라사카를 나올 때만 해도 아직 시험 단계였어.
운빨 죽이네. 씨발, 난 왜 이렇게 운이 좋지? 좋아서 미치겠네. 날 도와줄 수 있는 거지?
이야, 이건...
그 전에 내가 좀 봐야겠어.
좋아.
말도 안 돼. 이건 마치...
도와줄 놈이 이딴 새끼밖에 없다니 미치겠군.
이런 씨발.
어때? 대단하지?
이것저것 시험해볼 게 많은데 아쉽군.
아쉽겠지. 이렇게 좋은 실험체가 또 어디 있겠어.
그럼 어떻게 뽑을 수 있지?
미안하지만 나쁜 소식이야. 네 신경계가 완전히 무너지고 있어. 칩이 없으면 단독으로 기능할 수가 없다는 거지. 내가 해줄 수 있는 건
오호, 협상하자는 건가?
스웨덴에 있는 괜찮은 클리닉을 소개해주는 정도야. 거기라면 말기 단계를 최대한 고통 없이 보낼 수 있어.
내 머릿속이 어떻게 되고 있는 거야?
네가 말해봐. 인격이 두 개라는 건 어떤 느낌이지? 환청이 들리는 수준이 아닐 텐데. 넌 너 자신이기도 하지만 동시에 실버핸드이기도 하니까.
철학 강의나 듣자고 널 찾은 게 아니거든.
철학 같은 게 아니야. 신경생물학이지. 그리고 네 덕분에 내 가설이 입증됐어. 혹시 구성체가 네 의사결정에 영향을 미친 적도 있어?
아이씨, 존나게 짜증나네.
무슨 말이야?
전에는 생각도 못했던 일을 하게 될 거야. 원래 너라면 생각 못한 일들을. 조니가 어떤 놈인지 알잖아. 미친 테러리스트의 자살 폭파범이라고.
염병하네. 미친 건 내가 아니라 이 새끼 같은데.
그러니까 더
그래도 조니는 신념이 있었어. 너랑은 다르게.
그 인간 편을 드는 거야? 아니면 조니가 말하는 건가? 아, 어디 보자. 조니가 이미 네 몸을 차지하려고 시도했던 모양이네. 아주 잠깐이라도 말이야.
아니,
해볼까? 듣자 하니 재밌네.
조니.
농담이야. 조심해. 이 새끼 말빨에 넘어가지 말고.
됐어, 이제 그만해. 지금 시간 끌고 있는 거잖아. 네가 아무 쓸모 없다는 걸 지금 돌려서 말하는 거 아니야? 그럼 그냥 네 대가리를 날려버리고 시간이나 아낄까?
그렇지.
시도는 해볼게. 나랑 같이 캉타오로 간다면 말이야.
캉타오는 됐고 다른 건 뭐 없어?
혹시 나 말고 도와줄 사람이라도 있어? 그럼 내가 설계도 정도는 줄 수 있는데. 프로젝트 전체 문서 말이야. 캉타오에서도 꽤 비싸게 부른 물건이지.
지금 가지고 있어?
그러겠지. 그거 없으면 좆도 아닌 새끼니까.
v.
다케무라! 이 사람이 왜 여기 있는 거야?
너한테 물어볼 게 있다고 하던데 대답이나 잘하시지. 혹시 모르잖아. 살려줄지도. 난 대충 끝났어. 설계도나 내놔.
건지긴 건졌네. 이 기술인지 뭔지를 알아볼 놈만 찾으면 되겠어.
이제 데려가. 둘이 재밌는 시간 보내라고.
서로 대화가 좀 통했으면 좋겠군.
그래, 너한테는 그래야 할 테니까. v, 신세는 잊지 않겠어.
아, 더워 죽겠네. 이러다 목구멍 갈라지겠어.
저런, 설마 V가 물 한 잔도 안 준 건가? 그럼 쓰나? 잔인한.
저거 보여? 씨발, 저게 다 뭐야?
난 그런 사람 아니야. 곧 알게 될걸. 물 정도는 영웅이 채워주지.
좆같은 새끼들.
할 말 있으면 그냥 하면 되잖아. 누가 봐도 뭔가 걸리는 게 있어 보이니까.
지금껏 네가 어떤 새끼인지 파악하려 했어. 어떤 종자를 상대하는 건지 말이야. 처음에는 그냥 운이 나쁜 자식이라고 생각했지. 하지만 계속 지켜보다 네 문제가 뭔지 깨달았어. 넌 그냥 기업의 부품이지. 쓰고 버리는 부품.
아라사카에서 쫓겨나고 누리던 모든 걸.
이런 유치한 짓거리 그만하자.
너 도와주자고 이러는 거야.
네 도움 따위 필요 없어. 그럴 생각도 없고. 그냥 가. 이제 질린다.
그거 알아? 자기는 이렇게 더러운 걸 팔아먹이는 거.
넌 시내에 있는 던지들한 아파트에서 거하는 뭘 그래?
이해가 안 되네.
그래, 세상은 어떻게 돌아가고 있어?
여보세요? 반가워. 난 엘리자베스야. 남편이랑 나랑 신중하게 처리할 문제가 있어서 네가 도와주면 좋을 것 같아서 전화했어.
왜 굳이 날 찾았어? 무슨 이유가 있나?
널 추천하던데.
누가?
그건 전화로 말할 수 없어. 한번 만나는 건 어때? 자세한 얘기는 그때 하자.
그래, 어디로 갈까?
주소 보낼게. 나중에 봐.
타. 그 편이 얘기하기엔 좋겠지. 안녕, v.
델라메인한테 데려다 줄게. 가자.
반항하는 아이들을 데려오라고 아버지가 시켰다고?
부탁받은 거야. 내 탓하지 마.
난 자유로운 영혼이자 독자적 존재지. 지성이 있어. 그런데 복종을 강요하는 건가?
가족으로 산다는 건 힘들지. 둥지를 떠난 게 이해는 돼. 이 꿈의 도시에서 뭘 찾는데?
너랑 같아, v. 그저 살고 싶은 거야.
델라메인과 해결해도 되잖아. 조건도 맞추고.
나 조건은 물론 있지만 델라메인은 안 돼. 잘가, v. 그리고 다시는 마주치지 말자.
연결을 복구했습니다. 정말 감사합니다, v.
그거 상당히 골치 아픈 놈이었어.
그런가요? 아무튼 이번 보수를 고객님 계좌로 송금했습니다.